안돼, 저 물이 보잖아. 돈가스집 아니야? 이랬어. 돈가스집이 어디야? 이랬어.
나 거기 안 되겠다.
지구사랑 가족사랑 줍줍 트레킹 출발!
물놀이 금지구역입니다. 입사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위험지역이오니 절대로 물놀이.
쓰레기 별로 없네?
여기 담배 있어.
담배꽁초. 자, 여기 담배꽁초가 있을까? 이야.
우와, 할머니 여기서, 네, 여기서. 이거 뭐야?
다겸아 갖다가 넣어줘. 줍줍 트레킹!
남북이 모여요. 주세요.
어?
아!
예, 현재.
100만 원 가자.
아, 성공!
마지막에 하나 더
야, 길이 너무 좋다, 야. 다겸아, 여기 물소리가 좋지? 월성숲까지는 5분의 1 정도 온 것 같습니다. 현위치가 산수교에서. 낙엽이 떨어집니다. 완전 가을입니다, 가을. 이야.
하긴 애들이 노는 거니까. 그리고 혼자 있으면 안, 친구들끼리 있으니까 좋아하지.
하나, 둘, 셋! 한 2.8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산수교에서 월성숲까지 그냥 유치원 정도 되는 아이들도 쉽게 걸을 수 있고 중간중간에 쉬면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담배꽁초입니다. 물길 따라서, 바위길 따라서 이렇게 숲길을 걷다 보면 월성숲을 만날 수가 있는데, 왼쪽에 보이는 곳이 월성숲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쓰레기도 모으고 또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마을과 바로 연결되는 곳이기 때문에 마지막을 여기서.
하나만 줘. 다 먹네.
지구사랑 가족사랑 줍줍 트레킹!
아빠 끝냈어. 아빠.
예!